자, 오늘은 엄마에게 욕하고 발차는 아이예요. 근데 재혼 가정 얘기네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4학년하고 1학년을 있는 집에, 두 아들이 있는 집에 엄마가 이제 그 집의 남편과 재혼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자기 애는 없으니까 이제 이 두 아이 4학년, 1학년만 잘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제 재혼을 좀 잘한 거다 생각하고 시작은 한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재혼한 지 1년 됐다 그래. 처음에는 굉장히 애들이 말 잘 듣고 이렇게 참 좋았나 봐요. 처음에는. 그랬는데 점점 서슴없이 욕을 잘하고, 그리고 이제 화나고 나면 발차기를 엄마한테 하고, 야단하면 오히려 뭐 절대 지지 않고 오히려 대들고 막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편은 남편한테 아, 이만저만 이래서 애들이 이게 작년에는 안 그랬는데 그래요 그랬더니 뭐 애를 거침없이 때리고 뭐 너무너무 무섭게 다루니까 그다음부터 이 엄마가 그걸 어떻게 해결하기 위해서 아빠한테 얘기하는 건 더 큰 문제를 낳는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상의를 못 하는 거죠. 지금 애들이 전혀 나아지진 않고 이제 점점 힘드니까 이제 한국 사람 병, 화병 있잖아요. 화병. 미국 가니까 화병이라고 미국 내과 의사가 WHA 화병 그러고 써놨더라고. 그래서 한국 사람들 오면 이 화병 얘기하면 다들 고개를 끄덕인다 그래서 그냥 웃었는데, 이 사람도 저한테 상담이, 자, 이게 뭐 1년 전 재혼을 했고 뭐 애들하고 잘 지내 금세 좋아질 거라고 생각은 안 했지만 처음에 왔을 때는 안 그러다가 이렇게 점점 적응이 내가 어렵고 그 좀 신랑한테 좀 도움을 구할까로 얘기했더니 오히려 애들을 너무너무 거침없이 마구 때리고 무섭게 대하니까 애들이 점점 더 난폭해지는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남편한테 상의도 못하고 이거 끌탕을 하면서 이제 화병 걸리게 생겼다. 절 좀 도와주세요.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결혼 생활도 어렵고 이혼해서 남편 없이 사는 것도 어렵지만 또 내가 낳지 않은 애 둘을 키우면서 이제 재혼 가정에서 또 거기서 잘 적응하고 살기도 내 뱃속으로 난 애도 굉장히 힘들고 끝끝내 연구 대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참 쉽지 않은 지금 시츄에이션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애들하고 어떤 관계를 갖는지, 애들하고 관계가 어떤지에 따라서 이제 결혼 생활에 성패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요 케이스 듣기 아주 한 30년 전에 얘기인데, 그 아빠가 뭐 치과 의사인데 애가 셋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재혼을 노처녀하고 했어요. 근데 이 노처녀 선생님은 그 옛날 학원에 그 가정 선생님이 아주 똘똘하고 그냥 아주 그런데 친정 동생들이 많고 그래서 가장 노릇을 하느라고 시집가는 때를 놓쳤다가 이제 치과 의사고 애들도 다 컸어요. 다 무슨 중3 뭐 이랬어요. 중3, 중1, 뭐 6학년 뭐 이런 식이었었어요. 그리고 아빠가 의사라, 치과 의사라 돈도 어느 정도 있고 집에 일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제 남자가 좋다 그래서 결혼했는데, 그래서 저는 참 잘 살 줄 알았어요. 그리고 뭐 학력도 이제 이 사람은 초혼이긴 해도 학력도 좋고 또 치과 의사도 의사니까 다 세상에 저는 듣고 깜짝 놀, 거의 1년도 안 됐는데 그냥 입은 채로 벗어 도망 나와서 끝났다는 얘기를 그때 그 한 30년 전에 듣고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남의 키우는 거가 쉽지 않구나. 이제 그런 걸 느꼈죠. 그리고 그 사람 또 싱글이고 이래서 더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요 케이스는 일단 이 상담을 의뢰온 사람이 이제 화병 날 지경이다. 근데 요걸 잘 어느 정도 잘 참고 견디고 적응 시간을 좀 길게 잡고 좀 이런 일들을 해야 되죠. 그래서 대단한 노력이 필요한데, 이제 많은 연구에서도 이제 개 자녀하고 계모하고 관계는 상당히 새로운 침입자로 생각하죠. 저 사람이 내 엄마일까? 날 낳아준 엄마는 계시지도 않는데 낳지도 않는 우리를 잘 키울까? 이렇게. 그래서 침입자로 생각하지 진짜 우리 엄마다, 우리 엄마 대리 뭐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없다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처음에 방어적으로 이렇게 하고 여러 면으로 테스트하고 힘들게 하는 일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많은 책마다 하는 얘기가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합니다. 어떤 시간이냐면 애들이 저분이 진짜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엄마와 같은 사람이다 라고 느낄 정도로 엄청 오래도록 참고 인내하고 사랑으로 그 시간을 해야만 이제 애들이 이제 그걸 인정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굉장히 오래 걸린다 이런 생각하면서 이 어머님한테는 먼저에 그 엄격한 훈육을 애한테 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반항만 사게 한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지금까지 애를 혼내고 뭐 맴매를 들고 이랬다면 하지 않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아빠는 사실은 자기 애가 새로 얻은 부인하고의 관계가 더 안 좋아질까 봐 이제 공포로 다스리는 거를 택한 것 같아요. 그러면 아빠 무서워서 엄마한테 쩔쩔맬 것 같은데 이건 사실은 아빠가 잘못하는 일이라. 그래서 요새는 아동학대법으로도 걸리죠. 아빠란 이유로 때리는 거가 이제 법에서도 보호를 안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엄마가 더 이상 아빠하고 상의도 안 하지만 혹시 누구 얘기 들어서 애를 야단치려고 해도 하지 못하게 하셔야 된다. 그래서 아빠의 거친 체벌은 더 이상 하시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애들이 거친 이유는 아빠한테 체벌을 받으면서 그 공격성으로 엄마한테 한다. 이렇게 저는 이제 해석이 되죠. 그래서 아빠도 애한테 말로 잘 다스리는 아빠가 돼야만이 이제 문제 해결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 경우는 요 케이스는 아빠는 이제 애하고 개입을 좀 많이 줄이고 이제 좋고 화목한 일에만 이제 관여를 했으면 좋겠고, 이런 일은 아빠 개입은 좀 피했으면 좋겠다. 오히려 엄마와 관계만 더 나빠지게 된다. 대신 엄마는 개입을 하되 옛날처럼 이제 화내고 뭐 지적질하는 것보다는 사랑과 관심을 좀 더 많이 해서 그래도 아빠보다 엄마가 더 좋다는 느낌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설득하고 타이르고 애들 편에서 공감해주고 수용하고 이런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말로는 쉽지만 4학년 1학년짜리요. 얘 철 중2 때까지는 하셔야 돼요. 중2쯤 되면 애가 더 이상 초등학교 분위기에서 벗어나면서 그렇다고 큰 애 같진 않은데 과도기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때가 중2 같아요. 그래서 중2 때까지 이렇게 엄마가 좀 스테디하게 인내를 갖고 꽤 오랫동안 하셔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빠 개입은 줄이고 엄마는 좀 더 관심과 사랑으로 수용하는 자세, 또 애 편에 서서 그렇죠, 걔 입장에서 이해해주는, 또 설득하고 타이르는 그런 태도만이 애를 이제 애 마음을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그래서 아버지가 하는 체벌은 더 이상 못하게 하고 점진적으로 어떤 말의 위력을 좀 알게 해줘야 된다. 그래서 말의 위력을 알게 해주려면 많은 사랑과 온정을 받은 애가 그 말의 뜻을, 말의 의미를 이렇게 새기게 되죠. 근데 주로 체벌한 집들은 말의 의미가 다 도망갑니다. 왜냐하면 더 센 자극이 체벌이기 때문에. 그래서 체벌은 일단 안 하시고 이제 말로써 다스리고, 말도 이제 그 온정을 느낄 수 있게 하셔야 되니까 시간이 엄청 필요한 작업 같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즘에 아동학대법, 그래서 뭐 16개월 된 애도 뭐 정말 친모는 아니지만 그렇게 맞다가 갈비뼈 부러지고 다 부러지고 죽는 이런 판에 지금 아동학대를 좀 더 좀 강화시키고 모든 사람이 알게끔 교육을 더 홍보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서, 아빠가 지금 애를 때렸다는 건 엄연한 아동학대고 반복돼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걸 보고 방치한 그 엄마도 문제가 있으니까 요새 아동학대 신고 전화 다 아시죠? 국번 없이 112 전화하시면 누가 와서 그쵸 조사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사례 얘기를 들어보고 아동 이제 학대 사례로 구분을 해서 형사사건, 가정보호사건으로 나누죠. 그래서 이제 요번에 그 이제 아동학대 법을 많이 얘기를 하면서 이제 관련된 법규도 많이 생기고 좀 더 강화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요새 받는데, 일단 맞고 큰 애들은 맞으면서 공격성을 배우고 배운 대로 남을 또 때립니다. 그래서 거의 맞고 큰 애들은 놀이터 나오면 바로 때리는 일에 동참하는 일을 우리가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 재혼 가정의 엄마의 참 그 훈육의 고단함, 또 그 생활의 고단함이 그대로 드러났지만, 분명하게 할 것은 체벌은 안 되고, 그쵸? 아빠의 그 체벌은 좀 이제 더 이상 애하고 개입을 좀 멀리 하면서 엄마가 관심과 온정과, 그쵸? 수용으로 서서히 애하고 상호작용을 잘하는 것만이 이제 이 가정에서 이제 좋은 패밀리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어렵지만 또 노력하면 안 될 것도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요.